신앙인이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은 선 줄 알았을 때 넘어질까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경륜과 또한 믿음의 연수가 쌓여갈수록 우리는 항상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인간이라는 본성은 벗어날 수가 없기에 넘어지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착각하여서 내가 신앙의 연수와 경험들이 이렇게 되니까 나는 넘어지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착각을 하게 되어서 어리석은 선택과 행동을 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앞서 우리가 읽어보았지만 다윗이 사울왕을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 위해서 두 번씩이나 죽이지 아니하고 살려주었죠. 그리하여 아름다운 결과를 얻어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사울왕은 여전히 사울왕은 역시 여전히 다윗을 쫓아다니고 있었죠. 죽이기 위해서. 잠시 잠깐의 멈춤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두 번씩이나 다윗이 그런 행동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울왕은 사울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생각합니다. 이러한 사울왕이 자신을 온 유대 땅을 쫓아다니는 것, 죽이기 위해 또한 군사를 이끌고 다니는 것, 이것이 매우 그에게 불편하였기에 다윗은 다시 블레셋 땅으로 피하고자 합니다. 처음에는 혼자 갔었지만 예전에는, 지금은 온 가족들과 그의 세력들을 이끌고 블레셋 땅으로 피하죠. 아기스에게 몸을 맡깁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4절 읽어볼까요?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피신하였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울왕이 더 이상 다윗을 수색하지 아니했다라는 것이죠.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피한 목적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자가 잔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예, 바로 시작하는 게 이겠죠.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다윗이 생각하기를 이라는 것입니다. 현실과 상황 속에서 다윗의 선택은 옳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 많은 가족들, 혼자 다닐 때는 그나마 좀 편할 수 있겠지만 그와 함께한 가족들이 생기고 그와 함께한 세력들이 생겼을 때 사울왕의 추격을 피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땅을 떠나서 블레셋 땅으로 가는 것이 옳은 것처럼 보였고 또한 그런 결과도 주어졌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뒤에 보게 되게 되면은 아말렉 사람들과 기르스 사람들과 구스 사람들을 침략해서 재산도 얻기도 합니다. 목숨도 부지하고 재산도 쌓이게 되는, 가족들의 안정도 지키게 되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지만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사울은 이전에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선택과 결정들을 하게 되었고 그에 따라 행동하였죠. 그것이 또한 다윗에게 매우 좋은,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힘을 얻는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유일한 방법이었어야 되지요. 그런데 지금은 전혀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그를 본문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에 관한 내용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이 부분이 바로 시험거리입니다. 넘어진 것입니다. 선줄 알았을 때 넘어진 것이지요. 현실 앞에 넘어진 것이고 상황에 넘어진 것입니다. 그의 판단이 하나님 판단보다 앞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갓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전에 유다 땅을 떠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현실적인 방법을 택해서 자기 마음에 합족한 대로 택해서 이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거짓을 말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8절 이하에 보게 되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들을 침략하여서 그 땅의 재물들을 다 취하고 또한 그 땅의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
우리 10절과 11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0절과 11절입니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분명히 유대 지역을 친 것이 아니라 그술과 기르스와 아말렉 지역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아기스 왕에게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유대 땅을 쳤습니다. 그 거짓말을 혹시 그 거짓말이 탄로날까봐 침략한 땅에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만 것이죠. 유대 땅을 쳤다고 해야지 아기스 왕에게 또한 신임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완전히 유대인은 원수가 되었고 우리 편이 되었구나라는 그러한 아기스 왕의 만족을 거짓으로도 얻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였다라는 것이죠. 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1년 4개월 동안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앞서 다윗 왕에 대해서 읽었을 때 아직 왕이 되기 전이지만 하나님과 함께한 신실한 왕으로 읽혀졌고 또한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전히 또한 연약한 인간임을 벗어날 수 없었다라는 것이고, 그 증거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서 떠났다라는 것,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은 여호와께로부터 비롯되어지는 것입니다. 온전히 여호와를 의뢰할 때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단순히 떠난 것에 머물지 아니하고 우리 자신이 연약함과 죄악과 그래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거짓을 택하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겉으로 보기엔 좋은 결과들이 주어집니다. 사울왕이 더 이상 다윗을 쫓지 않습니다. 또한 그들의 그술과 기르스와 아말렉 사람 등을 땅을 침략해서 이겨냈고 또 많은 재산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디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아니하고 그러다 보니 그는 거짓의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 앞을 떠나게 된다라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겉으로는 어떨지 몰라도, 현실적으로는 어떨지 몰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야위어져 가고 거짓된 삶에 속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에 익숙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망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러한 상황에 있다라면 먼저 주님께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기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또한 소망합니다. 이러한 일이 우리에게 벌어지지 않기를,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항상 주님 뜻에 따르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우리는 또한 간절히 기도하며 소망해야 될 것입니다. 그 강한, 그 위대한, 그 신앙이 깊었던 다윗 왕도 이러한 일을 겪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러한 일이 없으리라고 절대 장담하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훈련해야 됩니다. 모든 일에 주의 뜻을 구하는 훈련. 내 인생의 시간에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구하는 시간, 구하는 그 훈련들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서 비록 어렵고 여전히 어렵고 힘들더라도 주님의 뒤를 따를 수 있는, 주님의 길을 걸을 수 있는, 그리하여 결국에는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든든해지는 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움이 우리의 삶을 사로잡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먼저 빠르게 현실의 생각과 나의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다윗처럼 많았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우리의 삶이 있었기에 또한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회개합니다. 그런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항상 주의 뜻을 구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이 여전히 어렵고 해결되지 않고 때로는 더디 나타난다 할지라도 주의 뜻을 먼저 구하며 주의 뒤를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이끄시는 생명의 길, 참된 길을 걸어가게 해주시고 주님의 능력을 힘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온전히 따랐듯이 우리 또한 이 땅의 삶에서도 온전히 주님의 뒤를 따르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 되게 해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이것이 우리의 삶의 훈련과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